너무 잘했다라는 생각을 일단 첫 번째 했습니다. 편하게 쉽게 저렴한 비용에 많은 컨텐츠들을 볼 수 있게.
거의 일 분량이 한 진짜 거짓말 안 치고 한 이십분의 일은 줄어든 것 같아요.
공부합시다. <laughs> 머스트무브에서 <laughs> 클라썸에서.
네. 아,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클라썸에서 컨설턴트로 일하고 있는 앨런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머스트무브의 주상하 대표님, 그리고 반용진 헤드 크리에이터님, 그다음에 머스트무브 강의를 직접 수강하시고 이제는 직접 강의까지 진행하시게 되신 최수빈 선생님까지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머스트무브가 어떤 비즈니스인지, 왜 클라썸을 도입을 했는지, 앞으로 머스트무브가 어떻게 나아갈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편안한 자리에서 함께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그럼 세 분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머스트무브를 플랫폼을 통해서 직접 구독하고 있고 이번에 강의, hands-on 강의를 맡게 된 최수빈 강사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머스트무브 헤드 크리에이터로서 전공 서적이든 뭐 강의 자료든 뭐 이러한 만들 수 있는 것들은 제가 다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네, 저는 클라썸 서비스에서 실제 머무타운이라는 플랫폼으로 스포츠 의학 강의들을 이제 용진님과 함께 진행하고 있고 교육 강의를 하고 있는 머스트무브 주상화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laughs> 어, 세 분 소개하셨으니까 그럼 이제 머스트무브가 어떤 비즈니스를 하고 계신지 조금 더 자세하게 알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취지는 그리고 비전은 무엇이냐면 전 세계의 운동 전문가들, 운동 강사들이 더욱 건강한 국민들과 사람들을 만드는 것이 비전이고, 그러려면 결국엔 운동 강사들의 능력이 향상되어야 마지막 단에 있는 회원들과 고객들의 건강이 책임져질 수 있다라는 이 목표와 비전을 가졌고, 다른 거 중요하지 않다. 운동 강사들의 가치 그리고 비전을 향상시켜 줄 수 있도록 최대한 서포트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이제 교육도 하게 되고 회원 관리하는 어플리케이션도 함께 만들어서 지금 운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머스트무브로 이제 이름을 정하신 이유도 있으실까요?
머스트무브는 사실 굉장히 심플했어요. 결국에 제가 운동을 워낙 좋아했다 보니까 무브가 결국에 움직이다잖아요. 그래서 움직임이 있어야 운동이 되는 거고 운동이 되어야 건강이라는 결과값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일단 우리 취지는 움직이게 해봅시다 라는 취지로 머스트무브라고 지었습니다.
어, 대표님이 말씀해주시는 사내 문화를 이제 용진님께서도 정확하게 <laughs> 이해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 그럼 용진님께서는 이제 머스트무브에 합류하게 되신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좀 궁금해요.
그때 시작은 굉장히 단순한 이유였던 것 같아요. 그냥 이 스포츠 의학을 정말 미친 듯이 깊게 공부하고 싶다? 공부를 하고 싶다 보니까 그런 강의들을 차근차근 알아볼 거 아니에요. 그러다가 저희 주상하 대표님 머스트무브 강의를 알게 돼가지고 한번 듣게 되었는데, 학교에서 배운 거랑 여기 외부에서 배우는 거랑 너무 다르더라고요. 내용적인 측면도 그렇고 이 내용적인 측면을 적용할 수 있는 평가나 그런 운동들을 명쾌하게 알려주는 게 약간 뒤통수를 맞은 느낌이어가지고 어 뭔가 이쪽에서 한번 해보면 좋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에 여쭤봤을 때는 우리는 인턴 구할 생각 없다 막 이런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랬는데 <laughs> 갑자기 그 인스타그램 그 채널에 딱 올라오더니 실습생 공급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네, 잘못했습니다.
<laughs>
수빈 선생님, 수빈님 또 같이 자리에 함께 해주셨어요.
네네.
실제로 머스트무브 강의를 구독하시다가 이제는 강사로서 머스트무브에서 실제로 강의를 하시게 됐는데 어떻게 강사까지 됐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체형 분석이라는 책을 먼저 샀는데 너무 책이 깔끔하고 잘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혼자 공부하다 보니까 어, 강의를 한번 들어볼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 또 주상하 대표님이 항상 하시는 라이브 강의를 되게 열심히 들었는데 제가 좀 대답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근육은 뭔가요? 뭐 여기 근육에 작용하는 것은 뭐 이렇게 하면은 제가 막 대답을 하니까 어, 수빈 선생님 되게 공부 열심히 하시네요. 어디서 활동하고 계세요? 라고 라이브 강의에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필라테스 강사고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다라고 대화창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 일이 있은 후에 음, 한 며칠 정도 뒤에 대표님께서 먼저 강의를 한번 제안을 해주셔서 덥석 한다고 <laughs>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식으로 머스트무브가 강의를 운영하고 계신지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저희가 생각했던 게 공간이 하나 딱 있어가지고 여기에 동영상들이나 이런 강의 자료들이 딱 업로드가 되어 있어가지고 선생님들이 편한 시간대에 딱 와가지고 이렇게 공부하는 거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그런 생각에서 출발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모모타운 처음 시작했던 그 게더타운이 그러한 공간이 오픈되어 있다 보니까 어, 여기서 한번 시도를 해보자. 클라썸이라는 그 플랫폼이 있다는 걸 알게 됐는데 이용을 한번 사전에 해보니까 굉장히 그 좀 편리하게 구성이 잘 되어 있더라고요. 커뮤니티 공간이 따로 있고 그리고 뭐 컨텐츠 공간 따로 있는데 이 컨텐츠에서 그 섹션이 이렇게 나눠져 있어가지고 여러 주제 강의들을 이렇게 분류해가지고 만들 수 있고 어, 이 플랫폼 통해서는 모모타운 서비스를 굉장히 이전보다 편리하게 운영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네, 이런 과정까지 온 게 된 것 같아요.
클라썸을 통해서 이제 바뀌고 나서는 너무 편리해졌고 클릭 한 번으로도 내가 원하는 강의를 바로 들어갈 수 있고 이런 점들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머스트무브를 할 때 이런 식으로 하면 좀 비즈니스가 성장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계획이 있으셔서 뭐 게더타운도 사용해 보시고 클라썸도 도입을 하신 것 같아요. 어떤 전략으로 이렇게 지금 운영을 하고 계신지.
시중에 있는 헬스 피트니스 쪽의 강의는 너무 비싸서 어떤 분들은 필라테스 강사님들은 한 달 월급을 다 교육비로 쓴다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만큼 교육 비용이 많다 보니까 어, 이거 줄일 수 있겠는데 좀 더 저렴한 비용에 효과적인 강의들이 라인업이 되어 있으면 그 안에서 적은 비용을 내고 컨텐츠를 소비하고 공부를 하면 운동 강사로서 더 성장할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갖게 되면서 클라썸을 도입하자라는 이야기가 된 거죠. 그래서 지금은 사실 클라썸을 이용하면서 강사님들, 유저분들이 훨씬 더 편안하게 이용한다라는 데이터들도 저희들은 확보해서 편하게 쉽게 저렴한 비용에 많은 컨텐츠들을 볼 수 있게. 근데 거기서의 조금 쟁점은 어떻게 하면 더 그들이 더 주도적으로 볼 수 있게 할까가 좀 전략 strategy 중에 하나인데, 그게 이제 저희들이 고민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그걸 클라썸에서 도와줬으면 좋겠어요.
그럼 저도 열심히 <laughs> 계속, 계속해서 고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사실상 새로운 툴을 도입한다는 게 쉬운 선택은 아니잖아요. 클라썸이 도입해서 가장 고민됐던 부분이 있으실까요?
가장 걱정이었던 건 그 게더타운 기존에 이용하시는 분들을 클라썸으로 모두 이- 이주시킬 수 있을까가 가장 걱정이었던 것 같아요. 약간 트레이너분들이 운동을 좀 많이 하시다 보니까 전자 플랫폼에 대해서는 좀 이용이 잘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거에 대해서 불편함을 느껴가지고 빠져나가는 사람들이 있지 않을까, 이 부분이 제일 고민이었던 것 같거든요.
불편하셨어요, 수빈 선생님? 게더에서 이렇게 클라썸으로.
어, 어, 저는 사실 단 일도 불편함이 없었고요. 사실 그 게더타운에서 불편함을 좀 많이 느꼈던 사용자라서 어, 이거보다 더 좋겠지? 그런 약간 긍정적인 시각으로 딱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구글 아이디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회원가입이나 그런 게 따로 필요가 없었고 어플만 다운받으면 구글 아이디를 쳐서 로그인하면 바로 그 컨텐츠들이 나와서 저는 굉장히 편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이주를 하셨으니까 그 안에서 커뮤니티 형성에도 되게 많은 관심이 있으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런 커뮤니티를 운영하는 과정에서에 대한 노하우, 그다음에 어떤 부분이 조금 어려웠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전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엠비티아이가 I 성향이라서 제가 계속 했을 때 사실 반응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방청객도 모집을 하는 이유도 그들이 더 이제 잘 이제 액션할 수 있도록 하는 건데 모르겠네요.
음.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단순히 제 이야기를 하는 것도 이야기인데 이제 결국에 이 구독자분들이 흥미가 있어야 되잖아요, 이 커뮤니티에 대해서. 근데 그거를 아직 제가 잘 잡지는 못한 상황인데, 뭐 지금 클라썸 측에서 뭐 챌린지라든지 투표 기능은 다 있잖아요. 그걸 좀 더 어, 손쉽게 활용한다면 좀 더 어, 좋은 커뮤니티 반응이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는 하고 있고, 한번 이번에 챌린지 기능이 나왔으니까 한번 저는 시도해 볼 생각입니다.
음.
아, 그럼 용진님께서는 이제 어떤 식의 글을 썼을 때 사용자분들이랑 인터랙션이 있으셨는지,
어,
글을 썼었나요?
<laughs> 쓰세요, 좀.
네,
<laughs>
아니,
네,
혹시 그 클라썸 안에서 익명으로도 글을 쓸 수 있는 걸 알고 계시나요? 수빈 선생님이라고 글을 남기기 좀 어렵다라고 하시면 익명으로 바꾸셔서 글을 남기시면 아무래도 커뮤니티에서 조금 더 활성화가 될 것 같습니다.
음.
앞으로 이제 머스트무브가 어떤 식의 비즈니스를 진행하실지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이 인터뷰를 마치면 좋을 것 같아요.
클라썸을 통해서 정말 교육의 퀄리티를 높이는 건 너무 저는 좋은 경험인 것 같고, 환경이 아무리 잘 조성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그 환경 안에서의 그 핵심이 잘 전달되느냐가 사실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것들이 같이 어우러졌을 때 시너지가 굉장히 큰 거기 때문에 같이 가는 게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클라썸에서는 좀 더 어, 교육하는 서비스가 더 교육을 잘할 수 있도록 계속 서포트하고 소통을 더 원활하게 만들어 줄 수 있도록 지금처럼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이제 퀄리티가 있는 교육을 계속 만드는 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저도 교육을 하고 좋은 강사님들을 이 클라썸 머무타운 안에 모셔서 계속 라이브 강의, 녹화 강의를 하면서 계속 그들의 가치를 높여주는 그 방향성을 가지고 발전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어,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클라썸을 도입을 하시려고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클라썸에 도입을 한 입장에서 너무 잘했다라는 생각을 일단 첫 번째 했습니다. 그 이유는 결국에 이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의 그 역할은 얼마나 그 서비스를 잘 제공할 수 있을까, 그리고 그들이 얼마나 그 서비스를 통해서 만족할 수 있을까가 사실 핵심이잖아요. 근데 그 영역에서의 클라썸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줬거든요. 저희들은 이번에 너무 만족했다라고 자부할 수 있고, 그리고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에게는 꼭 체험을 해보셔서라도 한번 이 기능들이라든지 클라썸이 어떻게 구축되어 있는지를 한번 느껴보시면 아마 바꾸실 의향이 커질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무료라도 한번 체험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네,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쉽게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더 해주실 말씀이 있으실까요?
뭐 이용자이신 수빈 선생님께서 편리하게 이용하셨겠지만 관리하는 입장에서도 이전에 게더타운보다 거의 일 분량이 한 진짜 거짓말 안 치고 한 이십분의 일은 줄어든 것 같아요.
음.
전에는 정말 시간 소모가 다소 좀 많이 됐어가지고 한번 이주를 조금 적극적으로 권장해보고 싶네요.
감사합니다. 혹시 수민 선생님께서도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아, 저도 강사로 활동하고 있지만 우리 강사들이 공부를 해야 또 이 타인들의 건강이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 공부합시다. <laughs> 머스트무브에서 <laughs> 클라썸에서.
네.
<laughs>
아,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세 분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